이번 시간부터는 도함수의 활용에 관련된 문제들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접선의 방정식에 활용된 문제들을 연습할 텐데요. 먼저 summary에서 다 정리가 됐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은 미분에서 일반화되죠. 그래서 그 유형을 먼저 대별할 수 있는 능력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의 유형은 세 가지 유형이 있죠. 그래서 기준되는 함수를 y는 fx로 둡시다. 이때 곡선 y는 fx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의 문제의 유형은 세 가지로 구별이 되는데 모든 한 개의 곡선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은 이 세 가지를 벗어날 수 없죠. 첫 번째 유형이 뭡니까? 접점이 주어진 경우에 먼저 접점을 x1, y1이라고 둡시다. 그러면 이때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접선은 직선일 텐데 이 점은 반드시 지나야 돼요. 그러면 기울기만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을 텐데 기울기는 미분 계수가 접선의 기울기일 테니까 미분해서 x에다 x1을 대입한 값이 기울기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f' x1에 괄호 x 빼기 x1 더하기 y1으로 써주면 접선의 방정식이 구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기울기를 m으로 줬다고 칩시다. 이때 접선의 방정식은 접점을 찾으면 되겠죠. 거꾸로. 그럼 접점을 구하는 방법은 미분해가지고 기울기랑 같다고 두면 되죠. 이건 x의 방정식이죠. 그래서 이 x의 방정식의 실근이 접점의 x좌표라고요. 이 방정식의 실근이 접점의 x좌표. 그래서 y좌표까지 구해서 위와 1번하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접선을 써주면 되죠. 세 번째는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죠. 그 한 점의 좌표를 a, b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경우는 접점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접점이 현재 얼마인지는 잘 모르니까 x좌표 알파로 둬요. 그럼 y좌표는 f알파로 둘 수 있죠. 접선의 방식을 써보면 y는 기울기가 f' 알파겠죠. 그리고 x 빼기 알파 더하기 f알파로 쓴 다음에 여기다가 이 직선은 반드시 곡선 밖의 한 점 AB를 지나야 되니까 xy에 a, b를 대입해서 알파의 방정식을 풀면 모든 게 다 해결되죠. 접점도 구해질 거고 기울기 f' 알파도 결정이 될 테니까요. No.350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 세제곱 모양의 도로가 있다. 이 곡선 도로를 따라 화살표 방향으로 주행하던 차량이 곡선 도로 위의 점 2,8까지 다음과 같은 방법에 따라 이동할 수 있도록 직선 도로를 만들려고 할 때 만들려고 하는 도로의 길이는 단 도로의 폭은 무시한다고 되어 있어요. 자, y는 x세제곱의 위의 점 2,8에서 이 곡선에다가 접선을 그었다는 얘기죠. 그 내용을 여기다가 설명을 해놓은 거에 불과합니다. 읽어보면 곡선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는 그 곡선의 접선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성질이 있다. 그러므로 곡선 도로를 빠져나가는 지점과 연결되는 직선 도로는 그 지점에서의 곡선 도로의 접선과 일치하도록 만든다. 자, 이 말은 뭐냐면 2,8에서 이쪽 왼쪽 부분에다가 접선을 그었다는 얘기죠. 그때 도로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그 접점을 여기 P라고 둡시다. 2,8을 A라고 둘 때 AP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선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 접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접선의 문제로 이해가 됐다면 뭐가 주어진 경우로 봐야 되겠어요? 이 접점 P가 주어진 게 아니죠. 곡선 밖에 한 점이라고 봐야 된다. 곡선 위에 점으로 줬지만 여기서의 접선이 아니라 A에서의 접선이 아니라 A에서 그은 접선을 따져야 되니까 곡선 밖에 한 점이 줬다고 이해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우선 접점 P의 좌표를 설정하는 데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접점 P의 좌표를 알파, F알파. F알파는 여기다가 알파를 대입한 알파 세제곱이겠죠. 다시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미분해야 되겠죠. 미분한 건 3x제곱이 되고 그 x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게 기울기라고 했죠. 그러니까 기울기는 3알파 제곱. 이상의 조건에서 접선을 쓸 수 있겠죠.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3알파 제곱으로 묶고 x 빼기 알파 더하기 알파 3승으로 쓰면 되고 이 곡선은 반드시 어디를 지나죠? 2,8이라는 점을 지나야 되죠. 그래서 xy에다가 2,8을 대입합니다. 좌변 8, 3알파 제곱에 x에다 2 대입해서 2 빼기 알파 더하기 알파 3승. 알파의 3차 방정식이 얻어졌어요. 자, 정리를 해보면요. 우변을 일단 전개할 때 마이너스 3알파 3승에서 알파 3승, 마이너스 2알파 3승이고요. 6알파 제곱이 있죠. 그래서 우변을 모두 좌변으로 넘겨서 내림차순 정리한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러면 2알파 3승 빼기 6알파 제곱 더하기 8은 0. 3차 방정식이니까 적당한 값을 대입해 봐야 되는데 알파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빼기 6 더하기 8 0을 만족하니까 알파 더하기 1의 인수를 갖겠죠? 3차 방정식이니까 조립제법 해야 될 거고요. 내림차순 계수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1. 그래서 인수분해가 알파 더하기 1하고 2알파 제곱 빼기 8알파 더하기 8 0이 됐습니다. 요거는 다시 2를 뽑아서 인수분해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더하기 4가 되니까 알파 빼기 2의 완전 제곱이 되네요. 그러면 알파에서의 그은 접선의 접점은 마이너스 1하고 2가 나오는데 2는 바로 점 A죠. A에서의 접선이 필요한 게 아니라 P에서의 접선이 필요하다고요. 그러니까 P는 2가 아닌 점을 찾아줘야 되겠죠. 따라서 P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래서 결국은 도로의 길이는 AP의 길이니까 AP의 길이를 계산하면 루트 2 빼기 빼기 1 이거의 제곱 더하기 8 더하기 1의 제곱이 되겠네요. 루트 9 더하기 81, 9로 묶으면 1 더하기 9가 돼서 9가 3으로 나오죠. 결과는 3 루트 10이 되겠습니다. 351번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 PQ에서 만나고 두 점 PQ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두 접선의 교점을 R이라고 할 때 삼각형 PQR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PQ의 좌표를 기준으로 2차 함수 fx를 써봅시다. 일단 P의 x좌표를 알파, 0, Q의 좌표를 베타, 0으로 쓴다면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 했으니까 x 빼기 알파 곱하기 x 빼기 베타로 쓸 수 있죠. 그래서 PQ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니까 기울기가 필요할 거고요. 그 기울기는 알파 베타에서의 도함수 값이죠. 미분계수라고요. 그래서 미분을 해봅니다. 곱의 미분을 사용할게요. 첫 번째 인수분해한 건 1이니까 x 빼기 베타, 두 번째 인수를 미분해도 1이니까 첫 번째 인수 x 빼기 알파만 남죠. 결과가 2x 빼기 알파 빼기 베타로 남고요. f' 알파는 2알파 빼기 알파, 알파 빼기 베타로 나타나고요. f' 베타는 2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는 베타 빼기 알파로 나타나겠네요. 서로 곱한 게 마이너스 알파 빼기 베타, 얘는 마이너스 알파 빼기 베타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거의 제곱, 서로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될 겁니다. 양변의 부호 바꾸고 알파 빼기 베타를 계산한 결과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설정해 놓은 건 베타가 알파보다 크니까 알파 빼기 베타는 음수로서 말해줘야 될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가 마이너스 1이라는 방정식을 하나 얻었다고요.
자, 그 다음 그때의 기울기 f' 알파는 그대로 마이너스 1이고요. f' 베타는 플러스 1이 되겠죠. 알파 빼기 베타하고 부호가 바뀐 거니까. 그러니까 x축과 이루는 각은 45도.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그렇다면 지금 베타 빼기 알파의 길이가 알파 빼기 베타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베타 빼기 알파의 길이, 이 변의 길이가 1이 되죠. 빗변이 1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그래서 PR의 길이나 RQ의 길이는 1대 루트 2의 조건에서 루트 2분의 1이죠. 그래서 넓이를 S라 하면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 두 번 곱해질 테니까 제곱이고 결과는 4분의 1이 되겠네요. 3번에 있습니다.